부산에 자주 가시더라고요.
자, 들배지기 하나요?
자, 첫판 들어 올렸습니다. 오른쪽 다리 걸고 있어요.
자, 안다리.
다시 한번.
장거리.
짱거리.
오! 첫판 따내고 있습니다.
오! 지금
네.
잡치기.
잡치기.
잡채기 성공합니다.
역시 역시나
자, 첫판
들배지기.
배지기.
높게 들어 올렸습니다.
자, 다시 들배지기네요.
자, 잡채기 시도까지 오른손 계속해서 밀어냅니다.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전도원 장사 첫판을 따냈습니다. 자, 지금도 위험했습니다.
급합니다. 위험했습니다.
자, 들배지기.
네.
이번엔 전도원 선수가요.
전도원 안다리 잡채기 그대로
안다리.
와!
넘겨버렸어요. 요한.
자,
빗장거리도 있었고요. 안다리도 있었는데요. 그대로 빗장거리.
빗자.
짱거리 와의 대결입니다.
전도원 장사 승리 없이 승리.
코스염이 좀 이상적이에요.
오, 시작과 동시에 기술 성공하는 오현우.
<laughs>
사실 저희가 예측 해설은 하면 안 되지만 자, 지켜보겠습니다.
자, 들배지기. 빗, 안다리네요.
안다리 이렇게 되면 해봐야 됩니다.
안다리 성공하는 오현우 일 위.
나, 아,
어,
하지만 오우, 네, 크게 떨어졌어요.
오. 자, 오금 당기기.
잡치기.
시작과 동시에 자, 첫판 승부 들어갔습니다.
아이고야. 큰일 납니다. 자,
시작과
배지기, 오,
빗장거리.
동시에 다리 피했어요.
오.
배지기, 오, 배지기, 아,
들배지기 올기는데 아, 마지막에 그
자, 들배지기.
자, 두 번째 판 들어올렸습니다. 이번에 윤필재 장사가 올렸어요.
자,
아, 그대로.
아니요. 아, 덕거리.
자, 들어올렸습니다. 오른 덕거리 피했고요. 그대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어.
자, 두 번째 판
자, 잡치기 이은.
어,
다리 기술 계속해서 시도하는데요.
들배지기 하나요? 잡치기.
그대로 잡채기.
잡치기,
하나요?
자, 한 번 더 맞붙는 두 선수. 아, 성공하네요.
그렇지, 안다리,
걸려 있어요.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걸고 있어요. 박성현 안다리, 박성현 안다리, 박성현.
아, 잘 버팁니다. 안다리.
아, 그대로 넘어갑니다.
안다리.
제